육십팔 시간 단식의 생생한 경험. 그것은 벌떡벌떡 섭니다. 육십팔 시간 단식 정말 끝내줍니다. 하지만 이십 시간 단식을 육 개월 정도 하신 다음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, 스프린트 인터벌 십오 초간의 전력질주, 사십오 초간의 휴식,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. 저는 지지난주 육십팔 시간 단식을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처음 그 주에는 약간 하루 이틀 정도는 속이 조금 불편했습니다. 하지만 일